프로야구 두산 베어스가 아시아쿼터 선발 과정에서 외야수 영입을 고려했지만 결국 투수 보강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두산 베어스는 이십구일 일본 프로야구 출신의 우완 투수 타무라이치로 선수와 계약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구단 관계자는 현재 세부 조율만 남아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육 시즌부터 새롭게 도입되는 아시아쿼터 제도에 대비해 두산은 일찌감치 호주의 스카우트팀을 파견해 유망 선수들을 검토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국제대회 경험이 풍부한 외야수 알렉스 홀이 눈에 띄었고 두산은 지난 칠월 이천 베어스파크 퓨처스 베이스캠프에서 일 차 테스트를 실시했습니다. 이후 두산은 그를 십일월 미야자키 피닉스 교육리그와 마무리 캠프에 초청해 비공식 오디션 형식의 추가 평가를 진행했습니다. 두산 베어스가 호주 출신 외야수 알렉스 홀을 테스트한 이유는 바로 코너 외야 포지션의 불안정 때문이었습니다. 올 시즌 두산은 좌익수 자리를 두고 김인태, 김대한, 조수행, 김민석, 추재현 등 여러 선수가 경쟁을 벌였지만 시즌 내내 확실한 주전이 자리 잡지 못했습니다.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두산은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에서 우타 거포 외야수 김주호를 지명하며 외야 전력 보강에 나섰습니다. 여기에 더해 아시아쿼터 제도를 통해서도 외야수를 영입하는 방안을 검토했습니다. 테스트 대상이었던 알렉스 홀은 우투양타의 다재다능한 선수로 외야뿐 아니라 일루수와 포수까지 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는 미국 마이너리그 다섯 시즌 동안 이백오십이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이삼일, 이백오 안타, 십구 홈런, 백삼십이 타점, 십칠 득점, 오피에스 영 점 육칠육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호주리그 퍼스 히트 소속으로 출전한 서른여섯 경기에서는 타율 영 점 이오팔, 팔 홈런, 이십오 타점, 이십이 득점, 오피에스 영 점 팔육칠을 기록하며 타격에서 안정적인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그는 이천이십삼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 에이피비씨에서 한국 대표팀의 문동주 투수를 상대로 홈런을 기록하며 국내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바 있습니다. 하지만 두산의 최종 판단은 달랐습니다. 올해 김재환 선수의 팀 이탈로 외야 전력 약화가 불가피한 상황이었음에도 현장에서는 투수진 보강이 더 시급하다는 의견이 우세했습니다. 김원형 감독은 마무리 캠프 시점부터 꾸준히 현재 팀 상황상 투수 영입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그는 최근 열린 곰들의 모임 행사에서도 아시아 쿼터 제도가 도입되면 대부분의 팀이 투수를 영입할 것으로 본다며 우리 팀도 마찬가지다. 가능하다면 선발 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는 투수를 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단은 아시아 시장에서 여러 후보를 검토한 끝에 일본인 우완 투수 타무라 이치로를 최종 후보로 낙점했습니다. 타무라 선수는 천구백구십사 년생으로 이천십육 년 일본 프로야구 신인 드래프트에서 세이부 라이온스의 육 라운드 지명을 받아 프로에 입단했습니다. 이듬해인 이천십칠 년 일 군 무대에 데뷔한 뒤 올해까지 아홉 시즌 동안 백오십 경기에 출전해 사 승 이 패, 이 세이브, 팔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사공을 기록했습니다. 통산 백팔십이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안정적인 불펜 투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올 시즌 기록만 살펴보면 스무 경기에서 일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오팔을 기록했습니다. 비록 승수는 없지만 짧은 이닝을 책임지는 불펜 전문 투수로서 꾸준한 활약을 이어왔습니다. 현재 두산과 타무라의 계약은 최종 조율 단계에 있습니다. 구단 관계자는 현장에서 투수 보강의 필요성이 제기되면서 아시아쿼터 영입 방향을 투수로 변경했다며 현재 세부 계약 조율이 진행 중이며 조만간 공식 발표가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프로야구 두산 베어스가 이천이십오 시즌 종료 이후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 시장에서 과감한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주전 유격수 보강과 전력 안정을 위해 대형 계약들을 잇따라 체결했습니다. 두산 베어스는 지난 구일 에프에이 시장이 열리자마자 지갑을 열었습니다. 십팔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약 열흘 동안 에프에이 계약에 사용한 금액은 총 백팔십육억 원에 달합니다. 먼저 에프에이 최대어 중 한 명으로 꼽힌 박찬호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박찬호는 이천십사 년 기아 타이거즈에서 데뷔해 이천십구 년부터 주전 유격수로 활약했습니다. 지난 일곱 시즌 동안 매년 백삼십 경기 이상을 소화하며 안정적인 수비와 공격을 선보였는데요. 두산은 박찬호와 사 년 최대 팔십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두산의 기존 주전 유격수 김재호 선수가 은퇴한 뒤 뚜렷한 주전이 없었던 상황에서 박찬호가 내년부터 중심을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날 두산은 외야수 조수행 선수와도 사 년 최대 십육억 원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조수행은 빠른 주력과 안정된 수비로 팀 공격의 폭을 넓힐 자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십칠 일 투수 이영하 선수와 잔류 계약을 맺었습니다. 사 년 최대 오십이억 원 규모입니다. 이영하는 두산이 이천십육 년 일 차 지명으로 영입한 선수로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다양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특히 김원형 신임 감독이 꼭 함께하고 싶다고 요청한 선수로 알려졌습니다. 이십팔 일에는 투수 최원준 선수와도 사 년 최대 삼십팔억 원에 재계약했습니다. 두산은 팀에 대한 헌신과 리더십을 높이 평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팀의 간판 타자 김재환 선수는 이번 시즌을 끝으로 두산을 떠나게 됐습니다. 사 년 전 에프에이 계약 당시 포함된 조건에 따라 올 시즌 종료 후 자유계약 선수로 풀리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김재환은 새로운 팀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게 됐습니다. 비록 일부 이탈이 있었지만 두산은 주전 유격수 보강과 핵심 투수진을 지켜내며 내년 시즌 반등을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두산 베어스가 과감한 투자로 전력 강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내년 시즌 두산이 어떤 성적을 거둘지 주목됩니다. 드디어 찬호 형이 베어스 유니폼 입는다니 믿기지가 않네요. 내년 시즌 진짜 기대돼요. 김재호 선수 은퇴하고 걱정 많았는데 박찬호라면 유격수 자리 완벽하게 메워줄 듯. 두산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오는 거 오랜만이네요. 구단이 진짜 우승 의지가 느껴집니다. 에프에이 시장에서 제일 잘한 팀은 단연 두산. 투자할 땐 확실히 해야지. 이영하 잔류 너무 반갑다. 김원형 감독님이 원하신 이유가 있지. 두산 프런트 이번엔 진짜 일 제대로 했네요. 팬으로서 뿌듯합니다. 박찬호, 조수행, 이영하, 최원준까지. 내년엔 진짜 가을야구 가능하다. 김재환 선수 떠나는 건 아쉽지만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느낌이에요. 이 팀은 항상 재도전할 준비가 되어 있다. 두산은 절대 포기 안 하지. 김재환 선수의 앞길도 응원하지만 두산은 늘 새로운 영웅을 만들어내죠. 내년 잠실 직관줄 설각이다. 베어스 팬들 다 모이자. 투타 밸런스 좋아졌네요. 선발진 안정되고 수비 강화까지 완벽. 유격수 문제 드디어 해결된 것 같아서 마음이 놓이네요.